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명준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1세대 먹방 유튜버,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먹었는데 지금은 나락도 가고 현재는 굉장히 열심히 살고 있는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파이터백에서 싸우는 빈츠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제는 거의 파이터예요.
아, 마음은 진짜 UFC 선수만큼 불이 끓고.
<laughs> 뜨거워. 아, 또 남자들은 그런 게 있죠. 이게 여러분들 또 생긴 게 좀 이럴 수 있지만 제가 좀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잖아요. 근데
아니야, 야, 너 예전보다 어려졌어, 진짜.
아, 어려서 아, 그건 또 맞아. 아, 여러분들이 판단해주세요. 그러니까 저랑 동갑이거든요. 저랑 친구예요. 90년생. 1세대 먹방 유튜버. 진짜 대한민국에서 제가 유튜브에 딱 입문했을 때, 저는 약간 좀 점오 세대라고 보면 되는데, 제가 입문했을 때 이미 이 친구는 정점을 찍은 친구였어요. 제일 구독자가 많을 때가 몇 만이었죠?
324만.
우와, 324만? 지금은 혹시?
204만. <laughs> 내가 대한민국에서 구독자가 제일 많이 떨어졌대.
204, 100만이 떨어졌어요? 와. <laughs> 아, 너 진짜 뭔 잘못을 한 거야, 친구야.
저 예전에 건기식 사업을 했어요. 근데 건기식 사업을 하면서 그 광고를 했는데 광고 내용이 저희 자사 페이지에 달린 댓글을 끌어다가 페이스북에 올렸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이렇게 하면은 광고법 위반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몰라서 했는데 알고 보니까 너무 잘못된 일이었고 이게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그 대처를 너무 진짜 너무 못해갖고 나락으로 갔던 시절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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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걸 제가 사실 좀 정리를 해드리면, 이게 어디 유튜브 생활을 하다 보면은 뭐 뒷광고다, 뭐 의류법 위반이다, 뭐 이런 많은 법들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 유튜브만 하는 사람들이 법을 하는 사람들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법을 자문을 못 구해서 이런 일이 생긴 건데, 그러니까 밴쯔가 처음에 그런 일을 겪고 나서 모든 유튜버들이 경각심을 느꼈어요. 아! 이제는 어떤 일을, 어떤 광고를 할 때는 우리가 법률 자문을 구하고 해야겠다라는 걸 이게 몸으로 몸빵을 해주셨던 분인데.
이렇게 포장을 해줍니다.
<laughs> 대한민국 유튜버들은 다 감사해야 됩니다, 진짜로. 그러면 이제 밴쯔라는 사람이 처음 탄생한 시기가 있습니다. 처음 탄생한 게 몇 년도고 어떻게 하게 됐는지.
제가 대학교를 다니다가 편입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편입을 하려면 야, 나 졸업도 했어.
네. 네. 대학 갔어? 진짜 엘리트 어디, 혹시?
한밭대 졸업했어.
한밭 어디 있는 거야?
대전에 있는 국립대학교야.
진짜야? 뭔가 있어 보인다.
좀 편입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때 편입 인터뷰가 있더라고요.
네. 네네네.
면접.
네.
면접 학원을 알아보니까 너무 비싸요. 근데 아, 학원을 다닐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어쨌든 나는 말하는 연습만 하면 되니까 나를 모르는 사람을 한번 만나보자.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디서 만나지?
음.
아, 그때 인터넷 방송이라는 게 좀 확 뜨기 시작했거든요.
핫했지, 그때.
그래서 카메라를 사고 마이크를 다 중고로 사서 딱 켰는데 아무도 안 들어오는 거야.
네.
<laughs> 남캠은 보통 잘생기거나 뭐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너무 평범하니까.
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한 이틀 정도 하다가 안 되겠다, 어그로 한번 끌어보자 해서 내가 뭘 잘하지 하다가 내가 좀 잘 먹었어, 남들보다.
음. 어, 어.
그때 밤 10시에 편의점에 급하게 가서 남은 삼각김밥이랑 컵라면을 다 사왔어.
네.
그때 그 테이블도 없어서 안 쓰는 컴퓨터를 옆으로 눕혀서 위에다가 올려서 먹기 시작하니까 시청자들이 들어오더라고.
어. 어. 뭔가, 어.
그게 시발점이 된 거야.
오. 처음에 그럼 벤츠란 이름은 어떻게 하다 진 거야?
내가 어릴 때 가장 좋은 차라고 생각하는 게 벤츠였어.
아, 벤츠.
아, 그래서 벤츠구나.
근데 너무 벤츠로 가긴 좀 뭐하니까 벤은 어이로 쓰거든.
어. 그렇지, 그렇지.
그걸 I로 살짝 바꾸고 츠를 쯔로 바꿔서 밴쯔.
와, 뭔가 의미 있다. 지금은 벤츠 타나? 아, 뭐야. 좋아하는데 왜? 몇 년도에 그러면 유튜브를 시작한 거죠? 아, 아프리카 방송을?
그러니까 아프리카는 2013년 5월 27일 나의 첫방이 시작됐어.
2013년? 2013년? 절 한번 드려야겠다.
왜?
아니, 왜냐면 13년이면, 진짜로?
어.
그러다가 이제 넘어갑니다. 넘어가서 유튜버를 언제 시작했죠?
그러니까 유튜브를 시작한 거는 14년인가 5년도인가?
네.
좀 아리까리. 이게 시작한 것도 왕주한테 너무 고마운 게, 벤츠야 너 영상 한번 유튜브를 하는데 올려봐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네. 어, 어, 어.
올리면은 다른 사람들이 네 거 제 방을 언제든 볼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렇지, 그렇지. 리바이브. 어.
생각 없이 올렸는데 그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반응이 너무 좋아져갖고 324만까지 갔다가 이제 좀 떨어졌지.
오. 324만 원 몇 년 만에 간 거야?
4년?
4년? 골드버튼 아직 있어?
옛날 거
사실 나락갈 인성은 아닌데 우리 같이 이제 거친 삶이 아니거든. 근데 그때 엄청난 이슈를 몰았어요. 뉴스도 나오고 재판도 받고. 그때 집행유예 받았나? 벌금 받았나?
500.
500 벌금? 이 친구를 맨날 볼 때마다 와, 이렇게 좋고 이렇게 착하고 이런 인성 좋은 친구가 왜 그런 일을 겪었을까? 경찰서 처음 갔지 그때. 진짜 너무 마음이 아프다 진짜.
와, 진짜 심장이 밖으로 튀어나온다는 느낌을 그때 처음 받았어.
어. 변호사랑 같이 갔나?
그러니까 처음에는 내가 이 사건의 위증을 모르고 혼자 갔어.
어. 아, 혼자 오라고 하니까?
알겠습니다 해서 그냥 가서 이렇게 띵가띵가 뭐 이렇게 주소를 쓰라고 하시더라고.
어. 어.
뭐 이렇게 그냥 쓰고.
아, 근데 그때 처벌을 받을 거라 생각한 거 아니면 갈 때는 그런 생각을 아예 못한 거야?
그냥 가기 전에 나도 그때는 변호사 자문을 받아서 갔는데, 아, 이 정도면은 보통 행정지도로 끝이 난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
그렇지, 그렇지. 행정지도. 어.
행정지도가 전화해서 광고 내리세요 이 정도.
원래 그런 게 많지, 사실, 일반적으로. 근데 너무 유명했던 유튜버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아, 사실.
그럼
처벌이, 왜냐면 본보기가 된 것 같아. 내가 알기로는 재판을 받고 나서도 민심이 나쁘진 않았어. 왜냐면은 이걸 몰랐다는 취지가 좀 많았거든, 주변 그 팬층들은.
정확히는 판결이 나오기 전까지 나쁘지 않았는데 사람들이 중립기어를 박았어.
어.
왜냐면 나는 계속 무죄를 주장했거든.
아. 음. 아.
내가 인스타에다가 글을 쓰고 올리기 전에 변호사한테 한번 보내봤어.
음. 음.
저 이렇게 인스타에다가 올리고 싶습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은 모든 죄를 인정하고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하겠다.
음. 음.
근데 변호사 아저씨 그걸 보더니 지금 사건 재판이 진행 중인데 이걸 올리면은 벤치 씨가 죄를 인정하는 걸로 해서 우리가 지금 무죄를 주장하는데 안 맞지 않냐.
어. 음.
끝까지 사건 판결 나오기 전까지 무죄임을 주장해라. 이거는 무조건 판례가 아직 없으니까 이렇게 가야 된다라고 하시더라고.
아. 어.
그래갖고 마지막 글을 바꿨어.
음.
저는 무죄임을 주장하고 판결로 인정해 보이겠다.
아, 변호사랑 상의해서 그 내용을 올린 거구나. 이제 판결이 났어요. 갑자기 유튜브를 켰는데 악플 읽기를 하는 거야. 그때 나는 민심이 아예 집에 갔다고 생각하거든. 벤츠가 욕을 박아버리니까 사람들이 이 새끼 뭐지?
뭔가 진짜 미쳤고, 그리고 그때 악플 읽기를 정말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는 거는 달라 이씨라는 거를 내가 얘기한 걸 기억할 거야.
어. 음. 음.
근데 그게 시청자들한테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어쨌든 나는 그때 직원들도 있었고 막 촬영을 하는데 내가 멘탈이 나가 있으니까 어떤 직원이 아, 벤츠님 그 제품 진짜 다른 거랑 많이 달라요?
그렇지, 그렇지.
뭐 정말 더 좋아요? 뭐 어때요?
음.
막 이런 장난을 했어.
음.
내가 얘한테 얘기를 한 거야. 달라 이씨 이렇게 한 건데 이게 시청자들한테 올리게끔 편집이 돼서 나간 거지.
음. 편집자가 잘못한 거야? 너가 잘못한 거야?
결과적으로는 내 잘못이야. 왜냐면은 모든 일의 책임은 대표니까.
아, 그건 그런데 그 편집자 너 싫어하는 사람이야? 지금 연락해?
아니야. 그러니까 그 일 있고 진짜 내 앞에서 꺼이꺼이 울었어. 너무 미안하다고.
그러고 나서 또 하나 또 일이 있었습니다. 너 머리를 박았잖아, 바닥에다가.
아,
그것도 사람들이 엄청 얘기가 많이 나. 그 당시에 우리 보는 입장에서는 어? 왜 머리를 박지 쟤? 진짜 순에 빠진 걸 그때 느꼈어. 아, 얘 정말 순진한 친구구나. 머리를 박으라니까 머리를 박더라고.
그때 방송을 켰을 때도 막 안 좋은 댓글이 되게 많았단 말이야.
그치, 그치.
근데 그 중에 댓글이 진짜 네가 잘못을 한 거 인정하면 대가리 박아라 라는 댓글이 있었어.
맞아, 맞아, 맞아.
그거 보고 아, 조금이라도 내 진심을 보여주자라고 해서 그냥 대가리를 박았어.
와, 자존심이 엄청 상했을 것 같아. 난 진짜 그 박는 거 보면서 내가 무슨 얘기냐면은, 저거 박네? 어? 아, 막 너무 속상한 거야, 내 입장에. 왜냐면 뭐 모르고 한 것도 잘못이지만, 아, 정말 저 친구 몰랐을 텐데. 알았으면 저렇게 잘 나가는 사람이 했을 이유가 없잖아, 사실. 그러니까 사례도 없었고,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운 거야.
내 진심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 뿐이야.
그날부터 이제 추락의 길로 가는데, 방송을 때 쉬었잖아. 쉬면서 어떤 생활을 했는지.
그 사건이 결혼을 하고 신혼여행 갔다 와서 2주 뒤에 일어난 사태야.
음, 음. 아,
그럼 보통 결혼을 하고 처음 이렇게 신혼생활 하면은 되게 행복하고 같이 데이트도 더 많이 하고 해야 되는데 집에서만 생활했어, 일단.
그렇지, 그렇지. 우울증 같은 것도 왔을 것 같아.
왔을 텐데 나는 내가 우울증이 안 왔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나는 병원에 가지 않았어.
음.
진단을 안 받았으니까. 근데 그건 있더라.
아,
길거리를 돌아다니면은 앞에 사람이 오면은 그냥 무심코 쳐다보잖아, 눈을.
어, 어.
근데 저 사람이 나를 쳐다보면은 나를 너무 욕하는 느낌으로 받아들여지는 거야.
근데 저도 네이버 실검 1등 했던 사람으로서, 저도 나락 세게 갔던 사람으로서 그거 공감해. 이런 얘기가 돌았어, 실제로. 결혼을 해서 벤츠가 잘못된 거다.
아니, 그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많이 그래. 나도 나 그 얘기 들으면서 뭐 했냐면, 저거는 진짜 사람 새끼들 아니다. 저건 저렇게까지 얘기하는 거. 내가 방금도 오면서 제일 먼저 물어본 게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는 걸 확인을 했어요. 왜냐면은 내 주변에서 이런 거야. 아, 밴쯔 뭐 결혼 잘못해가지고 그 여자 만나가지고 그렇게 된 거 이런 얘기 들더만 내가 보면서 내가 그런 사람 얘기할 때마다 야, 정신 차려라. 여자랑 뭔 상관이고 사랑해서 결혼한 건데 그 사람 때문에 잘못된 게 말이 되냐. 그 사람이 그 약 제조한 거냐?
약이 아니라 보조제.
어. 아, 보조제. <laughs> 그치. 보조제. 아, 요즘에 약하는 새끼들이 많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상하게 막, 이거 하는 애들이 많더라고.
아, 인정.
걸리기만 하면 다 뒤집니다. 그럼 와이프가 그런 얘기 들었을 때 그때 심정 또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너무 와이프한테 미안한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난 오히려 와이프가 있었기 덕분에 그 시절을 넘길 수가 있었어.
음. 그치. 힘이 나니까. 혼자 있으면은 더 진짜 힘들었을 거야.
내가 낮에 못 나가는 걸 아니까 해 떨어지고 사람들 안 움직일 시간에 뭐 심야 영화도 데려가고 막 내 옆에서 우쭈쭈도 해주고 그러니까 버텼지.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음.
아, 또 이제 먹방 유튜버니까 또 요거 빠질 수 없죠. 하루에 최대 몇 칼로리 먹어봤는지.
칼로리는 따로 안 재고 먹어봤어.
아, 그래? 그럼 햄버거 최대 먹은 거 양, 데리버거 같은 거, 치즈버거 이런 거? 작은 거.
따로 안 재봐서 그런데 한 25개, 30개는 되지 않나 싶어.
아니 죄송한데, 아니 잠깐만, 25개면요.
아니야, 지금 안 돼.
아니 사이즈가 왕자. 얘 몸이 진짜 좋아요. 얘 맨날 운동하더라고. 아, 그래서 이게 가능한 거야? 25개 들어가?
들어가는데 이렇게 나오지.
어. 아, 소화는 돼?
잘 되지.
아, 체한 적도 없고?
나는 체한 게 9살 땐가? 그때 이후로 기억이 안 나.
근데 그걸 먹었을 때 뭐가 부대끼는 게 없단 말이야?
딱 그 전까지. 조금 더 먹으면 짜증나겠다 라는 생각이 들잖아.
아,
많이 먹으면.
어.
그 전에서 딱 끊어야 돼.
그럼 너라면 밥은 못 먹겠다, 나라면.
내가 사면 되지.
앞으로는. 내가 많이 먹으니까 내가 내야겠다 했는데 얘가 많이 먹으니까 너가 내라.
난 그런 경우가 많아.
왜냐면 공깃밥도 많이 먹을 거 아니야?
그치?
그 먹고 나서 바로 운동을 해서 운동량으로 좀 뺀 거야? 아니면 그냥 그대로 그 다음날까지 유지를 되는 거야?
내가 낮 시간에는 하루 종일 6시간, 8시간 운동을 했어.
야, 이거 환자네, 진짜. <laughs> 미치겠다. 진짜야?
나한테 있어서는 운동이 일이고 방송은 취미였어.
아, 어렸을 때부터 잘 먹었던 거야? 태어났을 때부터?
어.
그럼 예를 들면 모유수유 같은 거는 어머니가 많이 힘들으셨겠는데?
어.
<laughs>
그러니까 우리 엄마 말씀을 빌리자면은 내가 너 때문에 가슴이 짝짝이다라는 말씀을 하실 정도로
어. 진짜야? 아, 양쪽으로 했어야지 왜 한쪽으로만 했어?
내가 한쪽만 파고들었대.
한 놈만 베르사인데 또 곤란하네 진짜로. 요즘 굉장히 핫한 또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밴쯔가 먹방계 1등이었던 밴쯔가 이제는 MMA로 넘어왔습니다. 갑자기 MMA 시작한 이유가 뭐야?
처음에 내가 넘어간 계기가 그 파이터백 001 권아솔 대표님 아솔이 형이 만든 단체가 있는데 내가 거기 초대를 받아서 갔어.
어. 맞아, 맞아.
그 아무래도 초대를 받으면 좀 앞쪽에 앉잖아.
그렇지, 그렇지.
나 앞에서 앉아서 보는데 그 텔레비에서 보던 격투기 안에서의 장면이랑 너무 다른 거야. 그러니까 소리가 뻑뻑 소리가 나고 막 갑자기 나도 모르는 피가 끓더라고.
아. 그렇지, 막 꽂히는 게 들리지. 그것도 남자야.
1부, 2부 딱 넘어갈 때 잠깐 밖에서 쉬고 있었는데 그때 인택이 형, 오인택 대표님을 만났어.
어. 어, 그 개그맨 형님, 어.
그때 처음 만난 자리야.
어.
만나서 얘기하다가 내가 툭 뱉었다. 이런 거 처음 보는데 너무 피가 끓는다. 근데 인택이 형이 벤치님 한번 해보실래요?
어.
이 얘기를 툭 던지시대?
어.
아, 근데 저 운동 이런 거 해본 적 한 번도 없고 무서워서 못해요 했는데, 아, 굳이 안 해도 되니까 일단 운동 먼저 한번 해봐요 라고 해서 다음 주에 운동 안 해도 되니까 우리 미팅이나 한번 해요 라고 하시더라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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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너가 오면은 어그로 확 끌리거든. 어.
미팅을 가져오는데 카페인 줄 알았어.
음.
근데 주신 주소를 찾아가 보니까 체육관이 나오대?
아. 그때부터 시작한 거야?
어.
<laughs> 그냥 무작정?
어.
그러면 오인택 형님께서 그냥 잡아당긴 거네?
어.
처음에 MMA 했을 때 사실 처음에 오신 분들은 자기가 상상했던 그런 그림이 안 나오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실망도 한번 하고 벽도 느끼고 이러면서 포기하는 사람도 많은데 꾸준히 했던 이유는 뭐야?
내가 처음부터 대회를 목표로 한 건 아니고 한 운동을 배워보자니 처음에 좀 재밌었어.
아, 갔을 때, 오.
왜냐면 그냥 다이어트 복싱처럼 알려줬으니까.
아, 그냥, 반년에 그냥 계획을 했구나. 왜냐면은 처음에 왔을 원래 사실 벽을 느끼면 집에 가는데 벽을 못 느끼게 이빠이 그냥 재밌게 끌어내고 야 요거는 그냥 놀면서 하는 거야 하면서 어느 정도 끌어냈구나.
아. 재밌게 하다가 뭔가 갑자기 시합이 잡혔어.
갑자기 일본 선수랑 싸웠잖아. 그건 왜 나간 거야 갑자기 거긴 또?
뭔가 내 인생에도 터닝 포인트가 필요했어 그때. 뭐 내 이미지 변신? 왜냐면 내가 그때 잠깐 쉬고 다시 먹방을 하긴 했는데 예전만큼 시원치가 않아. 이제 가장이 되니까 지킬 사람들이 있잖아.
그렇지.
나는 돈을 벌어야 되는 입장이고 돈을 벌려면 나는 관심을 받아야 되고 또 이런 거를 생각하다 보니까 그런 오퍼가 왔을 때 알겠습니다 라고 했지.
와, 너 용기 진짜 대단하다. 왜냐면은 이 무대에서 올라가서 사람과 싸운다는 거는 엄청난 큰 그런 도전이거든. 처음 무대를 선다는 게 되게 사실 리스펙이야 나는.
내 인생의 첫 싸움이자 첫 시합이야.
그러니까
살면서 싸워본 적도 없어.
근데 암바로 이겼어. 아니 그 와중에 암바로 어떻게 건 거야 또?
나 유도 잘했다니까?
선출이었어 너?
응.
어디?
나는 중학교 때 대전 대표였는데 우리 학교엔 유도부가 없었어. 대신에 체육관에 정말 열심히 다녔지.
아 왔다 갔다. 아, 체육관에서 선수반이 따로 있거든요.
응, 응.
그런 식으로 했구나. 아 근데 이기고 나서 갑자기 이거 개그맨 윤형빈 형님은 왜 갑자기?
나도 나름 계획이 있었던 게 이기면은 여기서 끝내지 말고 한번 다음 단계를 밟아보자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벤트 매치를 하는 사람 중에 제일 잘하는 사람이 누구지라는 걸로 생각을 해봤는데 형빈이 형밖에 떠오르지가 않더라고.
아 그분은 엄청 대단하시지.
10년 전부터 로드FC에서 활동하시고 되게 전적도 많으시잖아.
그렇지, 그렇지. 정문홍 회장님이 유일하게 팔로우한 남자.
오, 진짜 부럽더라.
<laughs> 나 그거 보면서 게이신가 두 분이? <laughs> 처음에 그 생각했어. 아 지금은 아닌데.
아, 근데 그 얘기 내가 들어봤는데 회장님이 인생에서 제일 힘든 시기에 형빈이 형이 가장 큰 도움이 됐대. 그래서 그게 진 거예요.
아 진짜? 뭐 서사가 있네. 멋있다. 근데 그분을 너가 한 거야 지금? <laughs> 그렇지, 그렇지.
콜아웃 했지, 이겼으니까. 그리고 생각했지.
근데
아, 앞으로 말을 함부로 하지 말자.
<laughs> 아, 근데 지금 이게 MMA 시합이 잡혔어요. 여론이 이런 여론도 있어요. 아니 로드 FC 격투기 우리나라의 정통이 가장 깊고 가장 진짜 역사가 뚜렷하고 우리나라 격투기 단체 하면 로드 FC가 사실 1등이에요. 뭐 다른 컨텐츠적으로나 뭐 조회수적으로나 뭐 흥행적으로나 모르겠어요. 근데 확실한 건 로드 FC가 정통면에서는 오래되고 진또배기란 말이죠. 근데 거기에 메인 매치로 가요. 그래서 여론이 쫙 이래요. 아니 야, 윤형빈 밴쯔 메인이 말이 되냐? 이게 있을 수나 있는 일이냐? 요런 얘기가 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떤 마음이신지.
이벤트 매치까지 너무 좋았는데 이게 메인으로 바뀌니까 사람들이 욕하는 걸 떠나서 나는 선수분들한테 너무 죄송스럽더라고.
네. 그렇지. 아, 그렇지.
선수분들이랑 나도 최근에 좀 친해져서 많이 이렇게 막 얘기를 해봤는데 아직 데뷔를 못 하신 분들은 데뷔하는 게 목표고 또 프로가 되신 분들은 메인 매치를 이렇게 하시는 게 목표인데
목표지. 꿈이지, 꿈. 사실 메인 매치를 살면서 격투기 프로 생활 하면서도 메인 매치를 뛸 수 있는 사람은 정말 손에 꼽히는 선수들이거든. 근데 그 자리를 뺐었어요.
근데 형빈이 형이 이거를 풀어줬어. 형이 우리 역할을 딱 정해주셨거든.
음,
밴쯔야, 나랑 너랑 뭐 메인 매치 하는 거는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다른 선수들을 빛내주기 위해서니까 그런 건 큰 부담 갖지 마라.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걸 해서 다른 선수들이 그들을 몰랐던 사람들 눈에 띄기만 하면은 우리의 역할은 그게 성공이다.
아, 음,
그냥 우리 시합 멋있게 하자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
음. 아, 근데 그분 진짜 멋있다. 그러니까 윤형빈 그분은 아는 사이는 아니야. 근데 인사를 몇 번 드렸었는데 그분을 사람들이 되게 엄청 좋게 평하시더라고.
맞아.
모두가 좋게 평하시고. 근데 이게 말씀이 딱 맞는 게 이 격투기 선수들을 사실 인지도가 없는 사람들이 더 많아. 아무리 경기를 잘해도 사실 황인수, 박원식 이런 선수처럼 인지도가 없어. 거의 아예 없는데 그런 경기로 인해서 이제 뭔가 밴쯔와 이제 윤형빈 형님께서 하는 경기로 인해서 이 사람들이 좀 관심이 좀 쏠리고 그럼으로써 그날 경기를 보러 오는 분들, 관심을 갖는 분들이 또 부수적인 선수들을 알게 되고 그 선수들의 가치를 알게 되는 그런 또 자리가 사실 만들어져. 그런 얘기하니까 또 뭔가 와닿는다. 아, 그러면 요즘 훈련을 어느 거 위에 포커스를 좀 맞추는지?
결과 먼저 말하면 grappling이고 형빈이 형이랑 내가 타격을 섞는 건 말도 안 돼.
아무래도 그분이 타격이 좀 더 좋으니까.
형도 운동을 진짜 10년 넘게 복싱을 정말 오래 하신 분인데 난 이제 껏해봐야 5개월째란 말이야, MMA를.
그렇지, 그렇지.
나는 타격만 한 게 아니라 이것저것 다 하는데 5개월이야.
음,
나 같은 초보가 형처럼 이렇게 노련한 사람을 타격으로는 맞짱 떠서 이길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나는 좀 붙어서 싸우는 거.
음. 아, 약간 주짓수나 약간 grappling 레슬링 이런 거 준비했구나. 파이트 머니도 많이 받나?
보통 로드 FC에 처음으로 뛰는 선수들이 있거든.
어, 왜 이렇게 많이 받아?
그 선수들의 5배? 근데 처음에 뛰는 금액은 정해져 있더라고, 국룰로.
어, 어.
나는 감사하게도 좀 더 많이 책정을 해주셔갖고.
메인이다 보니까 또 그렇게 받아야지. 왜냐면 로드F 선수들이 이제 프로를 하시는 분들은 직업이고 우리는 사실 가끔 그냥 진짜 몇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그냥 보너스 매치니까. 근데 아까 또 나에 대해서 이제 격투기 궁금한 게 있다고 했는데, 네.
그러니까 궁금한 게 아니라 선수분들이랑 얘기를 하다가 막 일반인 중에 싸움 제일 잘하는 사람 누구예요?
네.
그러니까 나도 좀 여쭤봤어. 고민도 안 해. 그분이 말씀하신 게 성명준 씨가 일반인 중에 제일 잘하는 것 같고 그분은 제가 보기에 프로로 지금 당장 뛰어도 전혀 문제 안 된다고.
음. 음. 아, 뭐 그런 얘기 부끄럽게.
이게 명준이 실력이 일반인은 무조건 뛰어넘고 프로에서도 뛰어넘는다고 하더라고요.
음.
넌 실력이 진짜 그 정도야.
아니야, 그분이 잘못 보신 거야.
아니야, 그러니까 한 명이 그러면 상관없는데 여러 명 다 한결같은 소리를 해.
음. 그래?
그래갖고 명준이 너 9월달에 시합하는 거 확정이지?
거의 확정이야. 좀 바빠보여.
나도 이 영상 다 보니까 대충 서산 알거든.
어. 어. 꼬마 이거 딱방가 때려야지. 나 사실 꿈이 그거야. 마운트 탄 다음에 그냥 대가리 헤딩하게 그냥. 룰을 바꾸게 그냥.
프로레슬링이야?
그냥 룰을 바꿔가지고 그냥 grappling 건 다음에 그냥 대가리 헤딩 그냥 옛날 그냥 우미가 그냥 구마적 스타일로 으락깡 으락깡 이거 한번 하려고 룰을 박치기까지 허가해달라 하려고.
와.
기다려라 이지민. 그냥 맞박으로 그냥 눕혀놓고 으락짱 으락짱 막 하고 하려니까.
너 어떻게 봐? 이지민하고 성명준 어떻게 봐?
객관적으로 내가 너랑 좀 더 친해서 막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중립에서 내가 이지민 씨에 대한 뭐 데이터가 아무것도 없어.
중립으로. 그렇지, 없지, 없지.
근데 보기에 체격도 되게 좋고 그리고 나이도 좀 어리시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거 따지면 체력적으로나 뭐나 더 우세할 수는 있는데 너의 그 노련미랑 또 너에 대한 평가, 그 너의 시합에 했던 영상들 다 있잖아. 그런 거 보면 난 네가 이기지 않을까 생각을 해.
아, 너무, 아, 좋게 봐요.
객관적으로.
감사한데. 하여튼, 저는 사실 이지민 같은 친구는 저한테 안 되죠. 예, 그래서 그 친구는 체력도 안 돼요, 나한테. 그 친구 못 봤어, 그 레슬링 하는 거?
보기는 했는데?
1분 하고 그냥 <laughs> 말고 막 인터뷰할 때도 지치고, 여기 막 상담 주식회사 와서 운동도 안 하는데도 그냥 와서 인터뷰하는데도 말을 하는데도 지쳐있더라고. <laughs> 무슨 엽기토끼. 아유, 넌 틀렸다 임마. 죽었다고 봐야지. 이제 앞으로의 유튜버 방향성이나 이제 MMA 방향성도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
유튜브는 제가 먹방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먹방은 계속 하되 뭔가 운동 컨텐츠? 그러니까 뭔가 운동을 MMA처럼 딥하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맛보면서 체험해보면서 이런 것들도 해보고 싶고 또 MMA 같은 경우는 좀 더 딥하게 가보고 싶어.
오. 선수라고 싶은 거야?
선수까지는 내가 감히 못해. 하지만 뭔가 이벤트 매치, 또 선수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슈거리를 만들 수 있는 그 포지션이 되고 싶어. 지금의 형빈이 형 자리지.
오. 너무 좋다. 왜냐면 사실 우리 이 나이 먹고 MMA 시작하기 너무 늦었어.
아, 남들 은퇴할 나이야, 우리 나이가.
맞아, 맞아. 진짜 우리가 은퇴할 나이야.
<laughs>
그런데 여러분들 저희 또 이제 같이 또 운동하는 컨텐츠도 한번 종종 할 수 있으면 또 제가 또 이미지를 좀 더 열심히 해서 사람들에게 증명하면서 좀.
제가 저 패겠습니다, 아주 그냥.
그럼 너무 좋지. 사람들 개 좋아 지금요. 제가 많은 걸 여러분들 기대하시지만 그럴 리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제 마지막으로 시청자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6월 28일 장충에서 최고의 컨디션으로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해주셨습니다.